김기표 의원의 명품 질의에 모두가 감탄을 했다는데요.
민주당에 김기표 의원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굉장히 훌륭한 질의를 했다.
그거 한 가지만 물어보죠. 이런 적이 있습니까? 대답을 하십시오. 이런 적이 없죠. 국민의힘 의원들이 난리 난리 치는 것을 보니까 아, 조희대 대법원장 확실히 국민의힘 내란당 편 든 게 맞구나, 이런 저는 확신을 가졌습니다. 왜 그렇게 서둘러서 파기환송했는지 저는 더 확신을 갖게 됐어요. 민주당 의원들이 과연 무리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가슴에 거기 손을 얹고 다 생각해 보세요. 민주당 의원들이 아무것도 아닌 일을 가지고 마치 사법권 독립을 해치기 위해서 이렇게 조희대 대법원장도 청문회를 하겠다고 하고 그러고 있습니까? 양심상 그렇게 느낍니까 진짜? 대법원장께서 하신 일은 그 묵묵히 일선에서 기록과 싸우면서 나름 정의와 형평을 위해서 싸웠던 판사들의 명예를 한순간에 더럽혀진 일이다. 사법부의 독립은 대법원장이 떨어뜨린 것이다. 어디서 사법부의 독립이라고 말하면서 뒤에 숨습니까? 사법부 독립을 해친 사람이 어떻게 사법부 독립에 핑계를 대면서 우리를 건드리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까? 반성하십시오.
천대엽 그 처장도 저런 질의 들으면 마음이 찔리고 괴로울 것 같아.
김기표 의원을 응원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